꿈에도 그린 이 엘이디 스크린은 시골에는 해볼 수도 없고 했는데 조그마한 티비 하나 앞에 놔두고 우리가 그 영상을 띄운다 하면서 이렇게 큰 화면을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다고요. 옆에 인사입니다. 우리 교회가 복입니다. 내가 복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유년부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때 카페에서 영화 한 편을 보겠다고 그러는데 우리 전사님이 준비해가지고 함께 나눈 줄 압니다만, 여러분, 영상 매체가 우리에게 주는 느낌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머지않아서 이제 모든 사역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같이 주고받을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설이 되어 있는 저쪽에 남미 페루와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주고받으면서 현지에서 바로 여쭤볼 수 있는 그런 매체를 곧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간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직접 페루 가지 않지만, 우간다 가지 않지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오늘 성탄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의 탄생은 바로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아니 우리 영락교회 가족들과 아니 이, 이 세상의 온 누리와 어떤 관계성이 있는가? 우리가 수없이 성탄절을 우리가 지내면서 마음에 새길 내용들입니다. 성탄절은 한마디로 표현해서 기쁨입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조영규 장로님 가정과 에, 특별히 강수영 권사님 가정이 이렇게 사돈이 됐는데 아이를 낳았어요. 가만히 내가 보니까 이 조영규 장로님도 조용히 있고 강수영 권사님 조용히 있어요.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이게. 제가 알기로 이십이일 날 태어난 것 같기도 하는데 그 성탄절 태어났는데 참 얼마나 감사해요. 아마 곧 있으면 아마 잔치하지 않겠는가. 예? 장로님 권사님들 가정에서 또 안수집사님 가정에 태어났으니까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났다는 그 자체만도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오늘 아침에 뉴욕에 있는 이명 권사님이 문자가 들어왔어요. 둘째 딸은 이제 순산, 첫 순산을 잘했는데 이제 큰 딸이 또 뉴욕에서 이제 순산을 기다리고 있는데 목사님 기도해 달라는 그런 내용에서 문자를 보내왔는데, 이야, 그 마지막 파트는 이 아이에게 기쁨으로 이제 출산을 보고 바로 나오겠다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가정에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기쁨이죠. 가정에 아이가 있을 때 웃음소리가 나타나고, 가정에 바로 이 아이의 웃음소리와 울음소리가 나타날 때 마음이 설렁거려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카페에서 우리 나이가 지긋한 우리 장로님, 권사님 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온지 몰라요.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아이들이 와서 성탄 예배 드리고 함께 마음 나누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성탄은, 예수 탄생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기쁨입니다. 우리 가정에 아이들이 태어난 것이 기쁨입니다. 그런데 이 기쁨은 뭡니까? 머리를 기쁘게 해줄 수도 있겠지만 가장 의미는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거예요. 마음이 기쁘고 평안할 때 나타나는 현상은 뭡니까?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장로님 가정, 우리 귀한 권사님 가정, 금년에 아이가 태어나가지고 잘 될 줄 믿습니다. 그 잘된 가운데 가장 의미 있는 마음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나에게 기쁨을 심어줬는데 그 기쁨 속에서 바른 관계성을 회복하는 것이죠. 가정의 관계성, 동네의 관계성, 일터의 관계성. 기쁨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른 기도의 상을 하는 거죠. 아, 하나님께 기도니 다 되구나. 이렇게 역사하시구나. 그리고 바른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기 바른 기도, 바른 생각, 바른 관계를 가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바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태중에서부터 부모들이 또 할아버지 할머니 온 식구들이 온 교우들이 기도한 것처럼 태어나서 이제 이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태아있을 때부터 어머니의 탯줄을 통해서 않습니까? 계속 성장한 부분, 음식만 공급받는 게 아니라 영적 공급받는 부분. 이제 저와 여러분 예수 탄생, 아까 우리 어린아이가 찬양할 때 어린아이 모습을 또 보여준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은 크게 큰 세 가지의 기쁨을 우리에게 줬고 소망을 준 부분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이 말씀을 딱 엑스로 묶으면 뭐냐? 예수님의 탄생, 그분이 나에게 우리에게 준 바로 가장 의미 있는 부분은 우리에게 소망을 줬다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사람이 태어난 소망이 참 중요하잖아요. 너의 비전이 뭐냐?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부모들이 호적하러 올라갔을 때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잠잘 자리가 없는 부분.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입니까? 말구에 태어났단 말은 가장 낮은 자리, 짐승이 태어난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그 모습. 아기, 가장 나약한 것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유, 바로 가장 가난한 표현한 부분이죠. 더 중요한 부분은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아기가 성장해서, 구유에 태어난 그 아이가 성장해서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었죠. 십자가가 뭡니까? 죽음이 아닙니까? 무력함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조롱했지 않습니까? 너 한번 십자가 내려와 봐라. 너 한번 너 자신을 구원해보라는 그런 부분들. 여기 주는 아주 귀한 메시지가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겸손과 사랑과 희생을 우리에게 던져 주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낮은 자리가 겸손이에요. 그리고 가난함이 뭡니까? 사랑 부분이요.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에게 순수한 희생을 심어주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의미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연약하고 그리고 가난하고 무력한 나에게 오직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악한 것들을 멸하시고 우리의 죄에서 건져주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 가운데 부활의 축복을 내려주심으로 성탄은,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귀한 탄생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나는 약한 자가 아니야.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무력한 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능력 있는 자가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소망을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내용 십일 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두 번째 예수님의 탄생은 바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건져낸다는 뜻이죠. 건져낸다는 것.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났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땅에 예수님이 구원의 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의미 있는 말씀, 이사야 오십삼 사 절 말씀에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고 가실 주님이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질고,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우리의 슬픔을 다 담당하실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살아오는 가운데 여러분 눈물을 안 흘리는 분이 없어요.
여러분, 그 눈물이 때로는 기쁨의 눈물도 있었지만 슬픔의 눈물도 있고, 어쩌면은 낙심이 되어 흘린 눈물도 있을 거고, 억울해 당한 눈물도 있을 것이고, 그 질고를 누가 잘 아시냐? 전능자 하나님, 나의 구원해 준 예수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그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했던 부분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신 예수님, 주님이었다고 말씀입니다. 이사야 예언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졌다는 사실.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먹는 약이 됐든 맞는 주사약이 됐든 과학자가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도 없어요, 뭐들이에요. 그 과학자의 손길만 빌었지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 다 만들어 놓고 규합시켜서 엑기스 뽑아가지고 우리가 주사 맞고 약 먹는 거예요, 뭐들요. 그러므로 약을 먹는 사람, 믿음 없는 사람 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약도 하나님 만들었다는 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약을 먹든지 주사를 맞든지 믿음으로 약을 먹고 믿음으로 주사 맞는다는 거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은요, 약 먹고 주사 맞으면요, 믿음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거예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엑기스 만들어가지고 우리 먹기 좋게 만든 부분들. 봐봐, 지금 바이러스 막 하니까 백신이 얼마나 힘드니까 또 먹는 약도 준다는 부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가장 큰 의미는 우리의 연약한 것, 특별히 질병을 주님이 대신 져주겠다는 부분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거든. 우리를 위해 십자가, 고통과 고난은 모든 역경을 십자가에 다 못 박으심으로 우리는 기쁨 넘치는 환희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한 장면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한, 해골한 곳에 나오시니, 이미 요한복음에 말씀한 것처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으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살아있을 때 모든 걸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소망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성탄의 마음을 마음에 새기면서 성탄은 나에게 바로 구원의 기쁜 소식이란 부분, 가난에서 건져주시고 바로 병에서 건져주시고 죽음에서 건져주신 전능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다시 한번 감사하고 감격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용입니다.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심을 함께 하나님을 찬양성하여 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 가운데 참 의미 있는 말씀, 예수님이 탄생함으로 좌절과 낙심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삶 가운데 새로 시작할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어주겠다는 귀한 말씀. 여러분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그럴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직장 생활하다 은퇴해가지고 은퇴 그 받은 뭡니까? 퇴직금 받아가지고 자식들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뭐 한번 해보려고 하면 두려워요. 이거 정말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투자하기도 그렇고 막 두려움. 여러분 또 병석이 있는 분들 얼마나 두려워요. 신약이 개별되지만 이 약이 내 몸에 맞을까 아마 두려운 부분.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힘이 원동력이 되어서 마지막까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 분이 인간이 아니라 전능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듭니다. 예수 탄생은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에요. 이 땅에는 진정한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의 그 내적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 영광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다는 것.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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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 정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면서 마음에 새길 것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말씀 보니까 모든 것을 거저 주신 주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오신 분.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이에요. 오늘 아침에 잠깐 신문을 보니까 중국에서 비누를 만들었는데 비누하면 기름 아닙니까? 예. 기름인데 흙을 모아가지고 거기서 기름을 빼가지고 빨래비누를 만들었더라고요. 그걸 가만히 보면 신기하다 하지만은 그 흙도 하나님 만드신 거 아니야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먹고 쓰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만든 우주 만물의 가운데 축출해가지고 옷도 만들고 안경도 만들고 주사도 만들고 약도 만들고 신발도 만들고 우리가 먹는 음식도 만드는 부분. 그러니까 오늘 이 아침에 가장 소중한 거, 물을 마실든지 음식을 먹든지 돌아다니든지 무조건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날 잡아 기도하지 말고 돌아다니면서 뭐야 다른 말 하지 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버스 탈 때 이렇게 안전하게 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 얼마나 감사해. 감사, 감사. 아멘. 말씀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탄생함으로 탄식을 준 게 아니고 우리에게 기쁨을 줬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특별히 우리 조장로님 귀한 손녀딸, 우리 강수조 공사님 귀한 우리 손녀딸, 우리에게 기쁨을 준 거예요. 아, 얼마나 감사해요. 아마 큰 인물이 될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목사님 선포하잖아요. 잘 될 줄 거예요. 잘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아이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의 삶의 현장에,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열방에게 좋은 소식을 줬는데, 바로 그 예수 탄생은 나에게 소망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구원의 기쁨의 소식 되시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삶의 힘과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예수 탄생은 굉장히 의미가 있던 말씀. 한번 생각해봐요. 응? 여러분 잊지 마세요. 중직자가 되어가지고 예수 탄생도 모르면 그 중직자도 아니, 내려놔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부모님의 생신날, 부모 생신도 모르면요, 그 자식이라 말할 수 없잖아요. 아버지, 제가 오늘 생신에 참석을 못했지만 내가 손편지 쓰면서 그 아버지의, 어머니의 그 수많은 수고로움을 감사하는 그런 관계 얼마나 감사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 아침에 우리 장로를 비롯해 온 식구들이 하나님 성전에 모여서 그 탄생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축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마음에 새기면서 옆에 인사합시다. 성탄의 기쁨을 함께 누리며 선포합시다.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